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천하무적 튼튼한 사람들의 사고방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쾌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이 단단한 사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어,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이게 잘 펄쩍 잘 뛰어넘어가는 그런 사람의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으세요? 평상시 그렇게 속을 좀 이렇게 탄탄하게 건강하게 하는 훈련이 꾸준히 돼 있는 사람들은요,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어떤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어, 데미지 없이 잘 뛰어넘어갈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이제 도전의 기회가, 근데 그 도전의 기회라는 게 대단히 좀 난이도가 높은 그런 기회가 생겼을 때 두려움 없이 이렇게 탁 잡아챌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속근육을 튼튼하게 한다는 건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나한테 적용하는 훈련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상 행복할 수는 없다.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떻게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행복하겠어요? <laughs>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laughs> 행복감을 느끼는 건요, 하루 중에 어느 한 찰나라도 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요즘 이제 무기력감이 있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제 안 좋아서 대부분 시간들이 우울하다. 그렇다 하더라도 아, 세상에 이제 나만 불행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하더라도 그 오늘 한번 이제 뭐 하늘 한번 보면서 와, 날씨 정말 좋다 뭐 이런 거, 이것만으로도 뭐 충분하다 라고 생각하는 어떤 습관들이 반복되다 보면 점점 더 나의 속근육이 살 찌우고 튼튼해진다는 거죠. 인스타그램에서 막 파티하면서 막 비싼 그런, 어, 와인을 마시면서 막 즐거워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봤어요? 그럼 남들은 삼십 대에도 저렇게 잘 나가는데 난 내일 모레 오십인데 아직도 뭐 목 늘어진 티 입고 이렇게 공상맞게 갚아야 될 빚은 너무 많고, 그렇게 하면 이제 계속 이제 쉬지 않고 그렇게 그런 처지라고 하면 쉬지 않고 계속 불행해야 되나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에, 사람이 항상 행복할 수는 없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주 잠깐 행복한 순간들을 계속 찾아내는 거죠. 종일 시달리다 집에 와서 이제 뭐 씻고 뭐 맥주캔 하나 딱 따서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든지 영화를 보든지 딱 소파에 앉아서 이제 그러고 있으면 아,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행복의 순간으로 자꾸 늘리는 거, 이게 우리의 어떤 마음을 튼튼하게 하는 첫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두 번째, 자기 연민은 사절하는 거예요.
어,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은 주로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 자기 연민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상황을 회피하거나 핑계용으로 이용한, 이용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어, 우리 이제 아이가 아파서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그 스물네 시간 이제 그 정말 대기 상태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럴 때 아니 이 뭐 내가 열심히 일하고 굉장히 애쓰고 살아 산 거밖에 없는데 왜 이런 일이 갑자기 나한테 닥치지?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대단히 이제 우울감이 심해지고 자기 연민에 한참 빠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이제 막 그런 상황이 최악으로 치달으면서 아, 이러다 내가 죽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도 많이 하고 한 두 시간, 세 시간씩 걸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뭐 밥도 제대로 먹게 되고, 어, 이제 그 잠도 제대로 자니까 이제 우울감이 많이 사라졌던 거죠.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내가 나를 불쌍히 여긴 거는 그, 그 이제 막 이런 부딪혀 있는 어떤 이런 집안의 어떤 문제를 지금 해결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다녔던 회사를 그만뒀으니 뭔가 또 새로운 일을 언젠간 다 시작을 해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암담한 마음, 그걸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에 내가 나를 불쌍하다고 여겼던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어, 어떤 그런 그 당시에는 정말 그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해 보이는 어떤 미션을 앞에 두고서 이제 엄두가 안 나는 거였죠. 그러니까 이제 계속 내가 이제 불쌍하다 불쌍하다 스스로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누구나 원, 어떤 원하지 않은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데 어, 자기 연민이 문제를 해결하진 않아요. 어떤 상황이든지. 에, 그런 생각이 들 때 나한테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거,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일단, 일단 내가 몸이 건강하고, 뭐 일을 잘 할 수 있고, 능력 있고, 뭐 가족이 있고, 집이 있고, 어, 또 직장이 있는 분들은 직장이 있고, 뭐 친구가 있고, 기회가 있고, 가능성이 있고, 뭐 쭉 따져보면 뭐 잔, 은행 잔고가 얼마가 있고, 뭐 따져보면 이제 한도 끝도 없이 list up 할 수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자기 연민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런 내가 갖고 있는 거에 집중하면서 벗어난다. 이제 이런 게 중요한, 중요하다고 이제 합니다. 자, 세 번째, 우울감은 능동적으로 해서. 그러니까 왜 늘 해피한 사람이 없죠. 이제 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분이 늘 좋기만 하면 그것도 병이에요. 사람이 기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내면이 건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우울감이 올 때 내면이 건강해도 우울감이 오죠. 어떻게 우울감이 안 오겠어요? 회사를 다니는데 어떻게 우울감이 안 오겠어요? <laughs> 능동적으로 해소한다고 합니다. 능동적으로. 왜 기분이 이렇지? 라고 이제 먼저 원인을 파악하는 거예요. 메모를 하거나 이제 일기를 쓰는 게 이제 그런 걸 파악하기 상당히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그 원인을 제거, 할 수 없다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 원인을 이제 내가 이제 어떻게 해서 제거할 수도 있고 제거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팀장한테 진짜 깨졌어요. 회사에서 뭔가 실수해서 질책을 당했어요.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미, 이미 엎질러진 실수고 물인데. 그래서 우울감 상당히 이제 오래 갈 것 같으면 일단 몸을 많이 움직이는 거, 이게 굉장히 어, 도움이 됩니다. 햇빛을 보고, 보고 걷는 거. 그러니까 그 저도 이제 시간이 없어서 밤에 운동을 나가면 밤에 탄천에 걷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제 햇빛을 보면서 걷는 거하고 그냥 밤에 걷는 거하고는 굉장히 에너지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햇빛을 이왕이면 햇빛 보면서 걸으면서 땀을 좀 내고 그럼 많이 회복되죠, 우울감이. 그리고 나서 사람들을 다시 만나야 되는 거죠. 기분이 나쁜 상태, 우울한 상태인 채로 이제 출근을 해서 어, 내가 그 원인을 뭔지도 모르고 해결도 안 하면서 사람들하고 일을 시작한다고 해보세요. 어, 대단히 위험한 거죠, 사실. 신경이 날카로워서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를 내면 실적이 나겠어요? 관계가 좋아지겠어요? 그래서 기분 나쁜 상태를 내가 어, 능동적으로 해소하려는 어떤 노력들, 어, 어떤 이제 나의 어떤 내면을 튼튼하게 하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 어, 자기 자신을 몰아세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자기개발서 이런 데 보면 자신을 뭐 극한으로 몰아세워라 뭐 이런 조언들도 많잖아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몰아세우는 거는. 오히려 저 스스로를 뭐 응원하고 부추기고 뭐 할 수 있어, 으쌰 으쌰 지금 잘하고 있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나 스스로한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는 막 자신을 막 채찍질하듯이 몰아세워야지 어떤 성과가 난다고도 하고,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어, 나는 어떤 타입이 맞는 거지? 라는 걸 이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극한에 가서 나를 몰아세우는 거. 그리고 이제 비교해서 몰아세우는 거. 저 사람 저렇게, 동기는 저렇게 잘 나가는데 너는 왜 이렇게 아직도 멍청하게 이러고 있냐. 뭐 이러는 거. 그러는 건 정말 비난하는 거죠. 나 스스로를. 비교해서 몰아세우는 거 제일 위험합니다. 비교하지 않으면 어, 어떤 나보다 훨씬 그런 뭐 소위 잘 나가는 사람을 봐도 기가 죽지 않아요. 내가 그 사람이랑 비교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을 몰아세우지 않기 위해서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지 않는다라는 거. 예전에 나와 비교한다. 이거는 맞는 말인데 다른 사람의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는다. 아, 여러분들 꼭 이제 명심하시 바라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유튜브 저보다 구독자 많으신 어떤 그런 유튜브 채널하고 저 비교 안 하잖아요. <laughs> 자, 다섯 번째, 어려운 일일수록 정면 승부. 일단 인정하는 거죠. 아, 이런 상황이 벌어졌군. 음, 가족 때문에 이제 힘든 사람들도 의외로 사실 많아요. 그 배우자나 형제가 뭐 돈 사고 치고 회사가 부도가 나서 갑자기 실직을 하게 되고 어렵게 창업 시작했는데 뭐 지속적인 어떤 그런 어, 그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뭐 적자 나서 빈손으로 털고 나와야 된다. 이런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겠어요. 그럴 때 누군가를 이제 원망해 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 상황을, 그 상황이 누굴 원망한다고 해서, 누구를 막 질책한다고 해서 그 상황이 싹 사라지고 요술처럼 사라지고 없어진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정면 승부가 답입니다. 내가 이제 내 마음에 정면 승부, 자, 정면 승부 딱 외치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해결 방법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정면 승부 외치고 해결 방법을 어, 생각해내는 거죠. 내가 떠올려야 되는 거죠. 누가 해결해 줄 거 아니니까. 금전적인 어려움이 생기면 가족을 원망하면서 막 못 살아 못 살아 내 팔자에 이렇게 해봐야 아무 좋은 일 없는 거예요. 가족 간의 화목만 날아가는 거예요. 내 정신 건강에도 안 좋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 가장 피해를 줄이면서 어 이제 그 갚을 수 있는 어떤 플랜을 짜는 거죠. 뭔가 이 기회에 소득을 늘릴 방법을 고안해서 차라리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자, 이렇게 결심하는 게 나 자신을 위해서는 대단히 유익합니다. 정면 승부는 내가 적극적으로 어, 나서는 걸 의미하니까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는 가장 좋은 어, 방법이라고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이제 마음을 천하무적 튼튼하게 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 어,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실생활에 딱 대입하셔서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천하무적 튼튼해지셔서 날마다 더욱더 성장하고 행복해지시기를 응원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